음. 안 돼, 윤, 어, 신발, 그래. 신발을 벗, 어, 잘 벗었네. 뭐야, 여기 책 많다, 그치, 윤호야?
내가 좋아하는 공룡 내가 공룡
응. 어, 윤호 책도 있을 거야. 한번 찾아보자. <laughs> 정글이라는 책이야.
공룡 정글 정글 더블
응. 큰 숲을 정글이라고 해. 이것 봐. 표범이다, 표범.
너 이쪽이 다 모양이 달라.
응, 응. 오, 맞아.
음.
팬더인가?
문,
윤호야, 윤호야, 안 돼, 안 돼. 그렇게, 이거 하는 거 아니야. 이거 깔고 앉는 거야. 알겠지?
이쪽,
여기는 자연 보호구역이래, 윤호야. 응? 자연 보호구역.
이거?
응. 이거 책. 이거 봐. 대왕 판다래, 판다, 판다. 팬더, 팬더.
엄마, 호랑이다.
이거 호랑이 있네. 그치?
화자는 왜 안 나와? 화자.
사자는 초원에 살아, 정글이 아니라. 이거 봐, 호랑이다, 호랑이.
뭐야?
어, 나비 봐, 윤호야, 나비.
호랑이. 아니, 이건 뭐가 더듬이야?
나비. 다 더듬이 여기 있잖아.
이건 뭐야, 엄마?
응? 여기? 더듬이, 더듬이. 이건 날개.
이건 날개 왜 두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네 개 있는 거야.
응. 응. 맞아. 윤호야, 이거 봐. 선인장도 있고. 우와, 이거 봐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알려줘.
아, 도마뱀이래. 개코 도마뱀. 응. <laughs> 이것 봐. 하지 말라 그랬지.
아니, 다른 사람 만지라고 그랬던 거야.
응. 음.
엄마.
응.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, 엄마가.
이건 곤충.
이거, 이거.
음, 이건
이건 곤충에 관련된 책이야. <laughs> 알겠어. 알려줄게. 곤충. 곤충은, 윤호야, 머리, 가슴, 배로 이렇게 이루어졌어. 이거 꿀벌이다. 머리, 가슴, 배. 윤호야, 이거 읽어달라며. 어디가? 어디가? 윤호야, 그냥 밖에 나갈까? 어? 밖에 나갈까?
아니야, 그
쉿, 쉿, 쉿. 윤호야, 뛰어다니면 안 돼.
엄마, 빨리 와.
음. 응? 왜, 왜, 왜? 아, 알겠어. 이거 뭐, 이거 한번 쭉 보고.
음.
빨리 와.
어, 또 왜?
어, 밀어줘. 밀어줘. 나, 나 요거, 요거.
밀어서 뭐 하게?
나 이런 거 마음대로 해도 돼?
어, 아, 아무거나 해. 어,
음, 음, 음.
응. 입력 완료. 이거 눌러.
음, 엄마, 빨리 와.
응.
응? 내가 뭐라고 쓴 거라고 그랬지?
그 다음에,
진짜. 아, 아. 언제를 뭐 해야 돼?
그럼 다 된 거야.
그, 요건.
어, 응. 어, 그거 눌러.
이거 붙이기 아니에요?
이거
어떻게 하는 거예요?
이제 빼시면 돼요. 이제 이거 가져가면 돼요.
음.
<laughs> 골랐어?
되게 맛있게 먹는다, 윤호. 음, 맛있네. 응?
이거 알려줘.
뭘 알려줘? 아, 이름? Sweet Flavor.
누구?
음, 음.
라이브?
그게, 음, 달다는 뜻이야. Sweet flavor가. 아니야, 안 사도 돼, 그거.
왜 많이?
어? 너 손 봐봐, 손. <gasps> 이거 뭐야? 어떡할 거야, 너? 어? 조윤호? 어? 이렇게 보여줘. 윤호야, 이렇게 보여줘. 아이고. 그, 그저 신나, 신나지?
시간이.
집에 언제 가? 어? 다시 접어. 접어주세요. 가자.